지난번 청라 코스트코가 그랜드 오픈하면서 어마어마한 인파가 그날 청라점을 점령했던 걸 우리는 기억합니다. 코스트코의 인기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도 비슷했는데요. 청라가 오픈하고 삼 일 후에 일본 오키나와 코스트코가 오픈했는데요. 오키나와 주민들은 전날 밤부터 오픈런을 위해서 줄을 서는 열정을 보였습니다. 미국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코스트코가 오픈을 하면 그날 저녁엔 탑뉴스가 될 정도로 이슈가 되곤 합니다. 코스트코는 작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전 세계적으로 스물아홉 개의 신규 매장을 오픈했다고 하고요. 그중 열일곱 개는 미국에 오픈을 했습니다. 나머지 열두 개는 해외 시장에서 오픈이 되었고요. 코스트코는 현재 전 세계에 팔백구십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야매주부.
오늘의 첫 이야기는 치즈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스트코에 새로운 치즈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구매해 왔는데 이 치즈는 크림치즈입니다. 모양이 너무 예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치즈는 거의 우유로 만들어진 치즈인데 이건 산양젖으로 만든 치즈입니다. 유럽에서는 산양젖으로 만든 유명 치즈가 많지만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맛입니다. 저도 이뻐서 덜컥 사왔는데 촬영을 하다 보니까 고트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아, 이런.
근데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야.
부드러움이 거의 요거트 수준입니다. 하지만 산양치즈는 특유의 누린내가 납니다. 이것 역시 호불호가 갈릴만 한데요. 치즈 향이 익숙하지 못한 초보자들은 절대 못 먹는 진한 향이 납니다. 굳이 비유를 들자면 양고기에서 나는 심한 누린내? 우리 집 개놈새끼 한 달 목욕 안 한 냄새? 하지만 우리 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음, 향이 엄청 좋다. 향이 엄청 진해. 되게 신선한 느낌?
고트 크림치즈는 세 가지 맛이 있는데요. 허브 향이 나는 치즈, 꿀이 들어가 있는 치즈, 그리고 플레인 세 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먹던 치즈가 내게는 좀 싱겁다, 고트 치즈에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권해드립니다. 한번 도전해보기에는 괜찮은 가격이죠.
이게 뭐야?
이거 두유 콩으로 만든 면.
아, 면이
콩 단백 면사리, 면사리예요. 그래서 파우치로 여섯 개 들어있고 이제 밀가루 못 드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드시면 될 것 같은데.
건용이
국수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주목하시죠. 콩담백면, 청정원에서 나왔고요. 삶지 않고 그대로 먹을 수 있는 초간편식 국수입니다. 이렇게 이미 면이 삶아져 있고요. 간단히 물에 헹궈서 본인이 좋아하는 조리법대로 먹으면 되는 간편식 국수입니다. 어떤 스프도 부재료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딸랑 국수만 들어있는 생면인데요. 이걸 특별히 선택해야 하는 이유, 저칼로리에 글루텐이 들어있지 않다는 거.
골뱅이 소면.
음,
건강한 식사 한 끼를 즐길 수 있는 특별식 콩단백면입니다. 그런데 국수의 식감은 밀가루 국수와 매우 다릅니다. 곤약면이나 해초면 같은 느낌? 살짝 국수가 미끌거린다? 이 상품 역시 호불호가 있을 듯합니다. 하지만 우리 집 개느무스키는 호불호가 없네요. 가격은요? 쌈지막해 보이는 채망 세트 좀 구경시켜드릴까요?
이게 세 개인데 하나가 없네.
여기는 세 가지.
튀김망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집에서 튀김 해먹는 사람이 있을까요? 에어프라이어가 있는데 암튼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삼만 원에서 십 원을 빼놓고 우리의 눈을 현혹시킵니다. 제가 처음에 쌈지막해 보인다고 했었죠.
색깔이 예뻐가지고 찜기.
요즘 초간단, 초간편이 각광받는 시대입니다.
여기다가 밥 같은 거 얼려놨던 거 여기다 넣고서.
에어프라이어에 넣거나 혹은 전자레인지에 넣기만 하면 요리가 된다는 실리콘 멀티 찜기입니다. 가격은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어, 지금 육천이백 원 세일해서 이만 이천칠백구십 원. 사 리터짜리.
리코타 치즈 샐러드입니다. 코스트코에서 가장 오랫동안 많이 판매된 샐러드일 겁니다. 리코타 치즈가 함께 동봉되어 집에서도 고급진 샐러드를 먹을 수 있어서 그런지 리코타 샐러드는 늘 많은 구매가 이루어집니다. 저희 집처럼 매일 샐러드를 드시는 분들은 채소와 과일 뭐 따로따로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주말에만 샐러드를 먹겠다 하시는 분은 리코타 치즈 샐러드 추천드립니다. 세 개의 묶음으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두 개는 리코타고 하나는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샐러드도 있습니다. 나초와 함께 먹는 찹 샐러드 with 나초. 먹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데요.
그대로 먹는 게 아니라 얘를 다 박살을 내서 같이 아. 먹으면 식감이 더 좋아.
이건 리코타 치즈보단 비쌉니다. 이백구십 그램짜리 두 개를 묶어서 만 천사백구십 원. 리코타 치즈는 코스트코에서 이렇게 따로 구매할 수도 있는데요. 이건 가정에서 먹기에는 너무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큰 리코타 치즈를 구매하면 한 번쯤은 곰팡이균과 눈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국산 리코타 치즈도 판매하는데 이건 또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좀 비쌉니다. 저희 집의 경우는 리코타 치즈보다는 모짜렐라를 구입해 먹는데요. 이렇게 큰 치즈 두 개가 들어있는데 만 육천사백구십 원입니다. 가성비 최고죠.
코스트코에는 자랑할 만한 모짜렐라 또 다른 놈이 있습니다. 벽돌도 아니고 보도블록만한 치즈인데요. 이 점 칠이 킬로그램가 이만 구천팔백구십 원입니다. 근데 썰어먹기 힘들다 하면 또 이렇게 파쇄된 shred 모짜렐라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일 점 일삼 킬로그램 두 개를 묶어서 이만 칠천이백구십 원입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원래 여기 오면은 무조건 사야 되는 제품이잖아. 코스트코에.
아주 오래전에 소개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 상품인데요. 유니랩과 비슷하지만 또 다른 방식입니다. 종이 재질인지 그냥 손으로도 찢어지고요. 안쪽 면에는 접착력이 있어서 완전 밀봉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물구나무 서도 괜찮아. 유니랩하고는 많이 다르죠? 비피에이 프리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비피에이 프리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면, 환경 호르몬인 비스페놀 A가 검출되지 않는다는 친환경 제품. 비스페놀 A라는 물질은 우리 인간의 내분비를 망치게 하는 화학 물질인데요. 특히 플라스틱을 가열하거나 오래 사용하면 나오는 나쁜 물질입니다. 플라스틱 제품에 이런 마크가 있으면 일단 안전한 제품이라고 믿고 사셔도 됩니다. 이거 한번 사놓으면 몇 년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세 개 묶음이거든요. 세 개 묶음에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하나만 구매하고 싶다면 네이버나 쿠팡이 좋습니다. 종종 사람들은 이걸 보고 딸기 케이크로 생각하는데 딸기 trifle입니다. 영국식 디저트의 trifle을 변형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Trifle은 이렇게 겹겹이 크림과 젤리, 과일 등을 넣어서 먹는 디저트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딸기가 워낙 유명해서 외국인들이 먹어보고 깜짝 놀란다는 딸기 trifle. 이걸 촬영하려고 구매해 오면 늘 이렇게 우리 딸들이 먹어치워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은 이것이 최선입니다. 벌써 세 번째거든요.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야매주부.
페스토야? 페스토랑은 다르지 않아?
음.
퓨레는 간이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파사타 토마토 퓨레. 이탈리아 요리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토마토 가공식품인데요. 파사타는 이탈리아에서 재배되는 신선한 토마토를 으깨서 씨와 껍질을 제거한 후에 아주 부드럽고 매끈한 토마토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 소스입니다. 특히 무띠라는 회사는 이탈리아에서 백 년 동안 토마토로 소스를 만드는 국민 브랜드입니다. 무띠 퓨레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토마토만 사용을 했고요. 소금이 약간 들어간 정도라고 합니다. 주로 파스타나 피자 소스에 많이 사용되고요. 국물 요리나 스튜에 넣으면 감칠맛을 강화시켜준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본연의 맛을 살리고 싶을 때 유용한 재료라고 하니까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 병 가격이 이천팔백 원 정도 됩니다. 너무 자세히 설명드리니까 이게 광고 아닌가 생각되겠지만 광고 아닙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야매주부 광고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저희 야매주부는 제조와 유통을 하고 있는 주식회사 야매주부입니다. 야매주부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건강한 음식과 건강한 화장품들이 지난 오 년여간 판매하고 제조해왔습니다.
왜 건강에 관심이 많으세요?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왜?
저는 태어나기도 약하게 태어났고요. 제가 이가 되게 안 좋았었어요, 사실은. 한, 예, 사십 대 중반까지는 아주 우리 집 내력처럼 하여튼 치과를 많이 갔어요.
아니, 이빨? 음. 음.
우리가 사용하는 치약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 잘 알고 계시죠?
치약에는 살충 성분이 들어있다.
네, 이 분이 지났는데 움직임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세 마리는 거의 죽은 것 같아 보이고요.
그 안에는 계면활성제, 세정제, 연마제, 표백제 등 수많은 화학 성분이 들어있어 그 독한 맛을 감추기 위해 다양한 착향제와 감미료를 넣었습니다.
야매주부가 만든 치약은 이러한 원료를 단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더해 불소도 넣지 않았습니다.
저번에 저한테 치약 하나 주셨는데, 아니, 아니 여러 개 주셨는데 <laughs> 불소 안 들어간 거.
어, 한 개만 줬나, 제가? 네네, 무불소.
근데 그런 거 약간 불소 안 들어간 치약.
네.
그러니까 아니 무슨 소리야, 치약에는 불소가 들어가야 충치가 예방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충치 예방한다고 불소 도포를 할 일이 아니라, 불소가 기능의학병원에서는 불소 같은 거 사용하지 않게 아이들 특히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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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매주부 홈페이지에 가보면 치약에 관한 상품평이 오백여 명이 넘게 올려놨습니다. 꼼꼼히 살펴보시고 왜 야매주부 이칠오 치약을 사용해야 되는지, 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이제 진짜 마칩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Che bana warai che.